중국은 공식적으로는 여전히 공산당이 지배하는 사회주의 국가야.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이미 자본주의와 매우 가까워졌지. 시장 개방 이후로 대기업, 부동산, 주식시장 같은 것들이 자본주의 국가 못지않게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 하지만 정치적으로는 중국 공산당이 모든 권력을 쥐고 있어. 언론, 표현의 자유는 제한되어 있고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이 가능하도록 헌법도 바뀌었어. 겉보기엔 자유로워 보여도 체제 안에서는 당의 지침을 거스를 수 없지. 이런 점에서 중국은 정치적으로는 여전히 공산주의 국가로 분류돼. 북한. 북한은 공산주의 체제를 가장 엄격하게 유지하고 있는 나라야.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삼 대 세습 정권이지만 명목상으로는 조선노동당이 국가를 통치하는 사회주의 국가라고 주장하고 있어. 실제로는 독재에 가까운 체제지만 국유화된 경제 시스템, 계획경제, 주민 통제 시스템 등을 보면 전통적인 공산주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어. 특히 표현의 자유, 정치 참여 같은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 국가는 국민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어. 쿠바. 쿠바는 피델 카스트로 이후로도 공산당이 정권을 유지하고 있어. 미국과 가까운 지역에 위치했지만 오랫동안 자본주의와는 거리를 두고 사회주의 체제를 지켜왔지. 최근 몇 년 동안 관광산업이나 일부 민간 사업이 허용되긴 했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산업은 국가가 통제하고 있어. 표현의 자유나 정치활동의 자유도 제한적이고 반정부 인사는 탄압당하기도 해. 쿠바는 체제 개혁을 조금씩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공산주의 국가로 분류되고 있어. 베트남. 베트남도 공산당이 유일한 정당이야. 정치적으로는 단일 정당 체제지만 경제적으로는 중국처럼 개방을 많이 했어. 외국 기업도 진출해 있고 시장경제 요소도 강하게 도입했지. 하지만 정치는 여전히 통제된 상태야. 반정부 시위나 언론 자유는 제한되어 있고 인터넷도 검열돼. 공산당이 국가 정책의 모든 방향을 결정하고 있고 다른 정당은 존재하지 않아. 이런 구조는 형식적으로는 공산주의라고 볼 수 있지. 라오스. 라오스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공산당이 통치하는 나라야. 라오인민혁명당이라는 단일 정당이 나라를 이끌고 있고 정치적으로는 닫힌 구조야. 경제적으로는 점점 개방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개발도상국 수준이라 체제의 변화도 느리게 진행되고 있어. 국민들의 정치 참여는 거의 없고 언론도 정부의 영향을 많이 받아. 이렇게 보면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공산주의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나라는 존재해. 다만 옛날처럼 모든 걸 국가가 완전히 통제하는 방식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고 일부는 경제적으로 자본주의적인 요소를 받아들이고 있어. 그래도 정치 구조는 단일 정당 체제, 표현의 자유 제한, 국민 통제 같은 공산주의의 전형적인 특징을 그대로 갖고 있어. 결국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구조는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는 셈이지.